안녕하세요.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곳은 하점면 부근리에 있는 이 소형주택인데요. 소형주택 지금 4채 동시 매매 진행 중이고요. 4채 중에 원하시는 위치 선점하시면 됩니다. 내부 구조랑 평수 이런 거는 다 동일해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 주택을 보여드릴 건데 대지평수 90평에 도로지분 10평 있고요. 건평은 25평입니다. 텃밭 공간이 대지 평수에 비해서는 넓게 있어요. 요즘에 이런 전원주택 매물, 소형주택 찾으시는 분들께서 텃밭이 없으면 또 그걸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텃밭 공간을 넓게 빼주신 것 같고요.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 주차 라인이 각 집마다 그려져 있는데 넓은 도로니까 서로 융통성 있게 주차는 좀 더 하셔도 되겠죠. 이곳은 지금 남향주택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산자락을 끼고 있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근처에 축사시설이 있는데 여기 제가 지금 주말주택으로 강추드리는 곳이거든요. 평상시에 실거주 하실 용도 아니고 주말주택으로 쓰시기에는 손색 없고요. 다른 근린생활시설이나 뭐 체류형 쉼터 이런 거랑 금액대가 비슷해요. 가격 먼저 알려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1억 8천만 원입니다. 1억 8천만 원에 주택으로 준공까지 난 소형주택 지금 구입하실 수 있고요. 현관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중문으로 현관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 두 칸짜리 신발장 오른쪽에 있습니다. 다른 체류형 쉼터나 근린생활시설과는 차이점이 뭐냐면 조금 더 주택 분위기가 물씬 나요. 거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지금 있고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 디귿자 동선으로 이렇게 짜여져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밥솥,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긴 장도 짜여져 있습니다. 이 왼쪽으로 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고 바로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블라인드나 커튼으로 공간 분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왼쪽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 집은 구조가 참 신기한데 제가 지금 다용도실에 있거든요. 다용도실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돌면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다 보면 우측에 욕실이 이렇게 있고요. 환기창 다 되어 있고 욕실도 좁지 않아요. 그리고 이 왼쪽에 아주 작은 문이 있는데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 자그마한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로 맞은편에 여기 방이 있는데 방 크기 괜찮죠? 방 크기 좁지 않고요. 근데 이 방에 미닫이 문이 있어요. 이 미닫이 문으로 제가 처음 들어갔던 거실과 연결되어 있고 또 여닫이 문으로 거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닫이 문, 미닫이 문, 또 그리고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문. 이 집은 어디서든 어디로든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짜여져 있습니다. 일단 여기 옆에 문으로 들어왔으니까 정식 이 방의 문으로 나가면 또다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오고요. 2층에 다락이 있어서 2층 부분 보여드리러 올라가 볼게요. 이 주택은 공간 활용을 잘 하신다면 되게 실용성 있게 쓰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주택인 것 같고요. 25평에 다락까지 있으니까 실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겠죠? 넓은 다락 보여드렸고 여기 옆에는 좁은 다락, 좀 더 낮은 다락이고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도 조금 더 낮은, 그러니까 이게 1, 2, 3단계로 점점 점점 높아지는 다락이 2층에 있어요. 수납 공간으로 쓰시기에 적절하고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제격인 다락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곳은 하점면 부근리에 있는 소형주택 4채 동시 매매 진행 중인 것이고요. 4채 중 한 채 위치 원하시는 곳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25년 10월에 준공받은 따끈따끈한 소형주택이고요. 남향이고 방 3개, 욕실 하나, 대지평수 90평, 도로지분 10평, 건평은 25평입니다. 소형주택 급매물이어서 다들 다른 근린생활시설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시세 아시죠? 1억 후반에서 높게는 2억 초중반까지 가는데 이 주택 1억 8천만 원으로 지금 겟하실 수 있어요. 평상시에 근린생활시설이 나한테 조금 작다고 느껴지셨던 분들, 그리고 조금 더 주택스러운 곳이 갖고 싶으셨던 분들께 강추드리는 매물이고요. 이 매물 급매물이니까 빨리 나갈 수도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최대한 빨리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화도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